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네, 7월 초부터 지금 너무너무나 더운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온도계가 7월 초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라 다들 빨리 휴가 가고 싶다, 쉬고 싶다 하실 거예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물놀이 하러 놀러 갈 때 북한강 쪽으로 많이 가시는데요. 지금 이 북한강 쪽 수상 스포츠 하는 시설들, 그리고 여기 펜션들도 꽤 보이고요. 글램핑이나 그냥 이 텐트 치고 이렇게 좀 시간 보내시고 이런 분들도 오시고, 또 애완 우리 반려동물들 데리고 와서 또 같이 놀다 가고 하기에 이제 많이들 방문하시는 이쪽은 남양주시 화도읍 금남리입니다. 여기서 이제 강을 건너서 반대쪽으로 가면 양평, 가평 이제 그 위치예요. 여기에 지금 도로가 중간으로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고, 여기서 북한강 쪽으로 많은 분들이 좀 잘 알고 계시는 더 드림핑이라고 하는 그 글램핑 겸 물놀이도 하시고, 여기 카페도 아주 대형 카페 강변으로 있고 한 그 위치예요. 그 위치 바로 길 건너편의 토지가 현재 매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2차선, 일부 3차선 이렇게 보이는 이 큰 도로변에 있는 현재 나대지고요. 이 주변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그 글램핑 하는 더 드림핑이 있고, 또 이제 식당들, 카페들 그런 것들이 양쪽 주위 이 길 따라서 쭉 들어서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이제 놀러 오거나 쉬러 오거나 또는 데이트하러 오거나 맛있는 거 먹으러 오거나 이제 그렇게 하는 지역이죠. 잠실 기점에서 볼 때 거의 그 신호등 만나지 않고 30분이 채 걸리지 않는 시간으로 여기 화도읍 요 위치까지는 연결이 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본 토지 저 뒤쪽으로 약간 언덕 위쪽으로는 지금 주택지들이 개발되어서 일부 주택이 지어져 있기도 하고요. 지금 약간 좌측편 뒤쪽으로는 주택지 개발해서 현재 분양을 하는, 그러니까 매매를 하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 있는 토지들 같은 경우에는 주택 정도 지을 수 있는 토지다 보니까 평당 한 200 정도면 가능한 것 같긴 한데요. 이렇게 바로 이 도로변에 있는 계획관리 토지들은 매매가가 상당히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면적이 넓고 그러다 보니까 금액이 만만치 않겠지만 한 2개나 3개 필지로 분할을 하셔도 충분히 근생들 여기 카페든 음식점이든 전시장이든 이런 것들 다 들어오시기에 좋을 만한 그런 면적이고 그런 위치라고 보입니다.
날씨가 제가 촬영하러 간 날도 날씨가 너무 <laughs> 더웠어요. 하지만 이렇게 지금 여기 관리를 좀 잘 하고 계셨네요. 아, 이거 뭔지 아세요? 네, 저희 어렸을 때도 여기 손톱에 빨갛게 물들이던 그 봉숭아, 네, <laughs> 이렇게 펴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네, 요즘은 이제 그런 거 잘 안 하시죠? 네, 그래도 어릴 때 이렇게 손톱에 비닐 묶어가지고 이렇게 하룻밤 자고 나면 그 손가락 옆에까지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그래도 이 손톱이 길어 나오면서 손톱이 완전히 길어서 빠질 때까지 우리가 물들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여름이라 풀들이 너무너무 빨리빨리 자라서 이제 관리를 그래도 좀 잘 해줘야 여기가 이렇게 정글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길 따라서 이렇게 음식점들, 오리집도 보이고 한정식집도 보이고 카페들 보이고 그런 상태인데요. 지금 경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어떤 가게들은 좀 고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도 하다고 해요. 자, 좋은 아이디어로 이렇게 좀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총 5개 필지로 되어 있고요. 아래 보이는 요 모양입니다. 도로를 이렇게 따라서 길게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활용성은 상당히 높다고 보입니다. 오른쪽이 아까 더 드림핑이 있던 글램핑장, 그리고 북한강 있는 쪽이고요. 왼쪽으로는 좀 주택지들이 많고, 그리고 이렇게 임야가 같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뭐 숙소 같은 쪽으로 개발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뭐 기본적으로 근린생활시설, 음식점, 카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강물에 좀 뛰어들어서 놀고 싶죠? 저기에 보트가 지나가는 것이 보이기도 하네요. 뭐 제트스키, 수상스키 이런 것도 하고, 제가 요 수상에서 할 수 있는 레포츠 종류를 많이 몰라서 그렇기는 한데, 뭐 젊은 분들은 아마 네, 여기 와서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가실 것 같습니다. 총 5개 필지의 계획관리 토지이고요. 전, 답, 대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5,955제곱미터이고요. 우리가 이제 익숙한 평으로 나타내면 1,801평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 창고 시설로 되어 있는 건물이 지금 한 동 있는 상태입니다. 462제곱미터네요. 금액은 제가 여기 화면에 써드리진 않았고요. 요 아래쪽에 더보기 눌러서 이렇게 보시면 제목이나 내용을 확인하시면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금액을 직접 적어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금액이 변동되더라고요. 이게 또 더 올리시기도 하고 더 내리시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마다 영상을 저희가 좀 바꾸기가 힘들어서 바깥에 별도로 써드립니다.
네, 바로 이 잠실에서 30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이 화도읍 금남리에 있는 계획관리 토지, 여기는 휴양하시는 그런 시설이 많이 들어오는 지역이니까요. 이렇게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곳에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은 저는 미스터 홈즈 강남지사 박다영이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곳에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곳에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